발소리요. 네 명 봤어요, 네 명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자, 알아서 존버 하시는 걸로. 존버, 존버, 존버. 에이, 베린이는 구상 먹을 시간도 없지. 산탄총만 먹은 나는 무엇? 오우, 예, 갑옷 이짜리인다.
낫 먹었어요, 낫. 다 죽었어, 씨.
한 명 더 있을 것 같아요, 마크 형님 쪽에.
둘, 둘. 둘이야, 둘.
소리 들리죠? 예. 아, 얘 살았네.
둘이에요, 둘. 에이. 길, 길막, 길막.
막았어요, 저? 아, 제가 막았어요, 제가? 한 명 어디 갔어, 씨.
나이스.
없어요.
했어요?
올라가 봐야지.
자, 드시고요.
좌측 사운드.
창고에. 어, 거기 누가 쏜다.
와, 들어갔어. 발소리요. 어쩐지.
어디지?
여기 숨었구나.
누구지?
헐, 오 탄 총이 없어.
샤. 야.
엠투 들고,
왜 이렇게 나 쓸데없는 걸 많이 들고 있지?
그러니까요. 버리고, 버리고.
어때요? 내 카구팔. 예, 자, 거기, 거기 계세요, 거기.
네.
어, 어딘데? 쏘는데, 어디서?
샷. 그죠?
저 기절이에요, 저.
어디에요? 각자의 걸로. 네.
바로 옆 건물.
인치 형님 어머 좀 해주세요. 탄 없어, 씨. 새끼 어디로 갔지? 집 앞에. 나와, 임마. 글로 안 나올 거 알아. 어디서 얍삽한 수를 쓰려 그래, 씨. 나머지는 존본 거 같은데. 예. 나온다. 오케이.
나이스.
바닥에 있다. 으흐흐흐. 예, 밀어요. 으흐. 노, 노. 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.
옥상에.
내 몸 바쳐. 으흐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기절인데?
하나 더요, 하나 더. 아래 있어요? 아래 있어, 아래.
일 층 내려왔어요.
내려와라, 덤벼라. 붙자.
뒤쪽으로 내, 갔어요. 일 층에서. 건물 뒤쪽으로.
한판 붙자. 아우씨, 나 피 없다. 피 차도 죽는다. 끝. 하, 내 피 보여요? 몇 시, 몇 시?
Enemies ahead!
확인.
나무? 나무 쪽이요?
예, 그 나무
네. 알아? 소생을 안 누르고 뭘 누른 거야, 나?
맞는데, 여기. 나이스.
자, 또 있어요?
어, 내가 쏘고도 놀랍다.
또 있어요?
내가 한 명 잡은 게 단 것 같아.
처치 떴죠?
예.
네, 처치 떴으면 끝. 저 빨간 집이었나? 네, 육 배 있어요. 상가방.
한 명. 나이스.
어, 그쪽 앞에 있겠다. 자,
나이스.
어, 오, 오, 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